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 팔월에 출고된 이천십이 년식 쉐보레 스파크 가솔린 LT 등급 차량입니다. 이 당시에는 가장 높은 등급 차량이었고요. 주행거리는 십오만 팔천사백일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삼백십구만 원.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이 년 팔월 이십일 출고 이천십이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십오만 팔천사백일 킬로미터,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연식이 좀 됐다 보니까 뭐 특이사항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우선 양호 양호 다 찍혀 있고, 양호 양호 찍혀 있고, 보시면 여기 실린더 커버랑 실린더 헤드 개스켓에 미세누유가 체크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누유는 아니고요. 어, 오시면 저희가 카센터에 방문을 해서 직접 차를 띄워보고 확인을 시켜 드릴 겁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단순 교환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 그리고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보시면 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 여긴 트렁크, 앞좌석, 뒷좌석 진짜 깨끗해 보이는데요. 그다음 핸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오만 팔천사백구 킬로미터, 앞좌석 이렇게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지니로 내비게이션 장착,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타이어 상태는 많이 남아 있어 보이진 않는데 우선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휠은 전반적으로 깨끗해 보입니다. 네, 이렇게까지 사진 한번 보여드렸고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이천십이 년 팔월에 출고된 이천십이 년식 스파크 가솔린 LT 등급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삼백십구만 원, 약 구 년 정도 지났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저한테 구매하시면 제가 육 개월 무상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